인생역전 여섯 개의 숫자로 인생을 바꾼다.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목욕재계하고 신의 계시를 받아서 번호를 받았습니다. 현재 시각이 네 시 이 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팔 일, 구월 이십팔 일 오늘 저녁에 발표될 로또 일 등 번호를 알려드립니다. 오늘 지금 알려드리는 이 번호는 신의 예지력으로 정한 번호입니다. 하늘이 돕고 땅이 돕고 온 우주가 나서서 도와줘서 만들어진 숫자입니다. 그 숫자 여섯 개입니다. <clears throat> 당신의 인생, 당신의 운명, 우리 오늘 저녁에 바꿔지는 겁니다. 우리 오늘 저녁에 운명과 인생을 다 바꿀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번호는 우리의 인생과 운명을 바꿀 첫 번째 번호는 십삼 번입니다. 십삼 번. 두 번째 번호는 십칠 번. 십칠 번입니다. 십삼 번, 십칠 번. 아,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번호는 이십구 번입니다. 느낌이 좋습니다. 애기가 입모양을 이구이구 이구이구 하는 그런 모양이 생각납니다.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. 그 다음 번호는 삼십팔 번, 삼십팔 번, 삼팔광땡 삼십팔 번, 삼십팔 번. 오늘 우리 인생의 햇빛 광 들어오는 날입니다. 광, 우린 광만 팔면 되는 겁니다. 이 번호 봐서 가지고 가서 로또만 사면 되는 겁니다. 그게 광 파는 거 아니겠습니까? 삼십팔 번. 오, 오늘 나옵니다. 삼십팔 번. 그 다음 번호는 사십오 번. 마지막 번호 사십오 번. 사십오 번. 가장 로또 사상 가장 많이 출연됐다는 번호가 사십오 번 아닙니까? 오늘, 오늘 사십오 번이 또 한 번 출연할 것 같습니다. 사십오 번. 그 다음 번호는 팔 번입니다. 당첨되고서 한번 팔, 팔, 어, 빨빨 이렇게 도로다니면서 한번 써봐야 될 겁니다. 팔 번, 팔 번. 우리도 돈 한번 써보십시다. 어? 돈 한번 쓰는 거, 어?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? 로또 일 등 번호입니다. 로또 일 등 번호. 이번 주 인생역전 번호 여섯 개. 이번 주 인생역전 번호 여섯 개를 말씀드리면 팔 번, 십삼 번, 십칠 번, 이십구 번, 삼십팔 번, 사십오 번입니다. 오늘 저녁에 확인하시고 월요일 날 우리 서울의 달 보면서 노란 소주 한잔 먹읍시다. 월요일 날 농협에서 만납시다.